리딩엑스퍼트 삼의 구 다시 일. When you think about coffee, 커피에 대해서 당신이 생각할 때 countries, 나라들, 얘가 지금 주어고 like는 뭐뭐 같은, 이탈리아와 프랑스와 같은 나라들은, country가 지금 주어, probably 아마, come to mind는 생각나다. mind는 마음이란 뜻도 있는데 생각이란 뜻도 있고 그래서 come to mind 숙어로 생각나다, first 처음에 생각난다. 당신이 커피를 생각하면 이탈리아와 프랑스와 같은 나라가 아마 처음에 생각이 난다. In fact, 사실상 though는 그러나 어, 어떻게 되냐면 though가 비록 뭐뭐지만 이렇게 되지만 though 지금처럼 콤마 콤마 though 앞뒤로 콤마가 있으면 though의 뜻은 무슨 뜻이다? 그러나란 뜻이다. 사실상 그러나 커피는 had be enjoyed. be enjoyed 지금 수동 들어가서 수동은 뭐뭐 되다. enjoy는 즐기다니까 즐겨지다. 터키에서 오랫동안, before는 전에, 유럽에 오기 전에 터키에서 오랫동안 커피는 즐겨졌다. it이 뜻하는 건 뭐다? 커피. 터키 사람들은 start는 시작하다, start 다음에 ing. 커피를 마시기 시작했다. 십오 세기에. Following century, century는 세기, 다음 세기에 coffee house, 커피 집들이, 그러니까 커피 전문점들이 start 다음에 아까 여기서 뭐 온다 그랬어? ing, 뭐뭇을 시작하다. appear는 나타나다. 이스탄불에서 커피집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커피숍들이. Then 그리고 나서 십칠 세기에 터키 merchant 상인들은 아까 start 다음에 뭐 온다 그랬냐면은 start ing, start ing, begin ing 이렇게 돼서 상인들이 팔기 시작했다. 커피 콩을 throughout Europe, 유럽에서. Like는 뭐뭐 같은, like는 뭐뭐처럼, 좋아하다란 뜻도 있는데 전치사로 쓰이면 뭐뭐 같은, 뭐뭐처럼. Unlike는 똑같이 전치사야. 뭐뭐와 다르게. 그래서 커피와는 다르게 만들어진, using은 사용해서, common은 흔한, Filter brewing 내림 method 방식. 흔한 필터 내림 방식을, 그러니까 흔한 필터 내림 방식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커피와는 unlike 다르게. 그러니까 보통 커피는 어, 어떤 거름망에다가 여기 커피 있으면 커피 이렇게 쭉쭉 하면 여기서 커피 잔 있으면 커피 이렇게 받아서 먹는데, 그러니까 필터로 거르는 커피와는 다르게 터키 커피는 is boiled 끓여진다. In a small pot 작은 pot 주전자. Called는 불리우는 체즈베라고 불리우는 어, 체즈베라고 불리우는 작은 주전자 안에서 커피콩이 끓여진다. 대부분의 커피들은 어떻게 되냐면은 아까 한 것처럼 걸름망에다가 여기 커피가 이렇게 있으면 물을 부으면 커피가 쪽쪽쪽쪽 이렇게 나오는데 터키 커피는 어떤 주전자에다 커피를 넣고서는 이렇게 끓인다고. 체즈베라고 불, 이 주전자 이름이 체즈베고 which가 선행사로 받는 건 체즈베. 체즈베는 is filled with 가득 차 있다. Finely는 미세하게. Fine은 좋다란 뜻도 있는데 미세한, 가는, 그라운드는 땅이란 뜻도 있지만 갈다란 뜻도 있고 여기서는 갈은 미세하게 간, 미세하게 가루로 만든 콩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러니까 커피를 커피 알갱이가 이렇게 생겼으면 얘를 막 갈아서 이렇게 점점점점점점 갈아서 가득 차 있는 체즈베라고 불리우는 작은 주전자에서 is boiled 터키 커피는 끓여진다. 아, 여기서 which is filled with 가득 차 있는데 커피 콩이랑 cold water 차가운 물이랑 설탕으로. 그러니까 여기 주전자 안에 뭐가 있냐면은 커피가 있고 물이 있고 설탕이 있고 이거를 끓인다. This mixture 이러한 믹스처 혼합물은 지금 여기다 커피랑 물이랑 설탕을 넣고 끓이죠. 이런 혼합물은 is heated 수동이죠. 뜨거워진다. 천천히 on a stove 화로 위에서 so that 그래가지고 폼 거품이 주전자를 끓이니까는 불 위에서 스토브 위에서 주전자가 이제 끓여지니까 그래서 거품이 form 형성 만들어진다. 잘 표면에. 그러니까 주전자에 끓이니까 이제 커피가 지글지글지글 끓, 끓고 터키 커피는 is usually 보통은 is served 제공된다. 수동. Serve는 제공하다인데 be 피피니까 제공되다. With는 뭐뭐와 함께 a glass of water 한 잔의 물과 함께 제공된다. By taking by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의해, sip은 한 모금, 한 모금의 물을 to cleanse the palate before drinking the coffee. 커피를 마시기 전에 plate는 그릇, 아니 그릇이 아니라 이거 입맛. Sorry. 자, 어, 그쵸. 커피를 마시기 전에 입맛을 깨끗이 하는, 입안을 깨끗이 하는 물을 한 모금 마시는 것에 의해서 one은 우리란 뜻이야. 자, 우리는 즐길 수 있다. 그것의 full, 완전한 flavor는 맛을 즐길 수 있게 된다. 커피에. 자, 또 다른 sip은 한 모금. 또 다른 한 모금의 물인데 after drinking the coffee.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야. 도와준다. Get rid of는 제거하다, 없애다. 어떤 tiny, 작은 커피 그라운드. 아까 그라운드가 무슨 뜻이었어? 간 거라 그랬죠? 여기서는 알갱이. 알갱인데 뒤 left가 앞에 있는 알갱이 꾸며 left in one's mouth가 앞에 있는 알갱이 꾸미고 그 사람 입안에 left 남아있는 작은 커피 알갱이 제거하는 것을 도와주게 된다. 그러면 지금까지 한 거 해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음, 밑에 거 할게요. 봐봐. 당신이 커피를 이제 마시는 걸 생각하면은 이탈리아와 프랑스 같은 나라가 처음에 생각이 나는데 사실상 근대 커피가 be enjoyed, 즐겨질 수 있대요. 터키에서 유럽에 오기 전에. 터키 사람들이 커피를 마시기 시작한대요. 십오 세기 초반에. 그 다음 세기에 커피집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대요. 이스탄불에. 그리고 나서 십칠 세기에 터키 상인들이 커피 콩을 유럽에서 팔기 시작했대요. Unlike는 뭐뭐와 다르게, 커피랑 다르게 만들어진 커피야. 자, 흔한 필터 내림 방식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커피와 다르게 터키의 커피는 끓여진다. 작은 주전자, 어, 작은 주전자에서 이름이 채, 얘가 뭐야? 채, 채, 어, 체즈베. 체즈베에서 끓여지는데 체즈베는 가득 차 있다. 미세하게 갈아진 콩과 차가운 물과 설탕으로. 이러한 혼합물은 끓여질 수 있다. 천천히 스토브 위에서 끓여져 가지고 거품이 표면 위에 잘 만들어진다. 터키 커피는 보통 이제 물과 함께 제공이 되고 한 모금에 plate는 미각, <clears throat> 입맛을 깨끗이 하는, 미각을 깨끗이 하는 한 모금의 물을 커피 마시기 전에 먹어서 우리는 커피의 완전한 맛을 즐길 수 있고 커피 마시고 나서 또 한 잔의 한 모금의 그 물은 제거할 수 있다. 작은 커피 알갱이를 입안에 남아있는.
Upon ing는 뭐뭐 했을 때, 커피를 끝냈을 때. It is tradition, 전통이다. Rotate는 회전하다. 컵을 회전하고 make a wish는 소원을 빌다. 소원을 빌고 turn the cup upside down. 어, turn upside down은 뒤집다. 컵을 saucer는 접시. 접시 위에다가 컵을 뒤집는 것은 전통이다. 그러니까 컵을, 그러니까 커피를 마시고 나서 다 먹고 나서 커피잔이 있으면 커피잔을 이렇게 삥 돌려. 그리고 소원을 빌어. 그리고 커피잔이 원래 이렇게 생겼으면 얘를 이제 이렇게 뒤집어 놓는 게 전통이라고. 그리고 나서 remains, 남아있는, 컵 안에 남아있는 것들은, remains는 여기서 남아있는 것 이렇게 돼요. 동사로는 남아있다. 여기서 명사로 쓰여서 남아있는 것들. 컵 안에 남아있는 것들은 are used to tell. Be used to랑 to 다음에 지금처럼 동사 원형 올 수 있고 ing 올 수 있고, 동사 원형 오면은 사용되다, ing 오면은 익숙하다. 사용될 수 있다. 그나 그녀의 fortune은 운세를 말하기 위해 사용될 수 있다. 예를 그러면, 예를 들면은 한 그룹의 검은 점들은 나타낸다. 그 사람이 receive 받을 거다. 돈을 미래에 이제 받을 수 있다는 거를 나타낸다. 검은 점들, 검은 알갱이들은. 커피는 so that 뭐뭐 해서 뭐뭐 하다. 터키 문화의 많은 part 부분이다. 그래서 많은 유명한 노래와 poem 시들이 be written 쓰여졌다. 수동. 그것에 대해서. 그것이 커피에 대해서 쓰여졌다. There is 있다. 심지어 well-known 유명한 proverb는 속담이 있다. 뒤에 있는 that 이하가 앞에 있는 속담 수식하고 말하는 메모리 기억이죠. 한 잔 커피의 기억은 last는 지속되다. for는 뭐뭐 동안, 커피 한 잔의 기억이 사십 년 동안 지속된다라고 말하는 속담도 있다. Because of는 뭐뭐 때문에 긴 역사와 various 다양한 전통, surrounding it이 앞에 있는 전통 수식하고 it이 가리키는 건 커피. 커피를 둘러싸고 있는 다양한 전통과 역사 because of 때문에 터키 커피가 was added. Add는 더하다인데 was added니까 더해졌다. 추가됐다. 유네스코의 intangible은 무형.
문화 heritage 유산에 추가됐다. 이천십삼 년에. 자, 커피는 common 흔한, drink는 음료. 많은 나라에서 흔한 음료 뭐뭐이지만 while의 뜻은 while은 뭐뭐 동안 이란 뜻도 있지만 while은 뭐뭐이지만 이런 뜻도 있고, 자, 커피는 많은 나라에서 흔한 음료이지만 그것은 이제 enjoyed 즐겨질 수 있다. 터키에서. As는 뭐뭐로서 그 나라의 unique 독특한 문화적 유산의 일부로서 즐겨질 수가 있게 된다. 그러면 나머지 반 부분만 또 다시 하면은 커피를 다 먹고 나면은 전통이에요. 컵을 돌려서 소원을 빌고 자, 음, 접시 위에다가 잔을 거꾸로 놓는 것이 전통이다. 그러면 컵 안에 남아있는 것이 사용돼서 그나 그녀의 미래를 운세를 말해줄 수 있고, 예를 들면 한 그룹의 검은 알갱이가 이제 말한다. 그 사람이 돈을 받을 거예요. In the future, 미래에. 커피는 너무나도 많은 터키 문화 일부여서 많은 유명한 노래와 시들이 그것에 대해서 커피에 대해서 쓰여졌다. 유명한 속담, 말하는 속담이 있다. 커피 한 잔의 기억은 사십 년 동안 간다. 긴 역사와 다양한 커피를 둘러싼 전통 때문에 터키 커피가 추가되었다. 유네스코의 보이지 않는 무형 문화 유산 목록에 이천십삼 년에. 커피는 흔한 많은 나라의 음료지만 그것은 커피는 즐겨질 수 있다. 터키에서 그 나라의 unique 독특한 문화 유산으로서 즐겨질 수 있다.